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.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흑이 자, 이쪽으로 그냥 뻗는 거는 자, 백이 이쪽으로 막아서 자, 뭐 이런 데 와도 안 되죠. 자, 이렇게 날일자로 오는 게 있는데 이것도 그냥 막아서 이쪽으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요거는 백이 전부 다 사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에서 자, 그냥 날일자 보는 건 어떻게 될까요? 자, 백이 여기를 쭉 둬주기만 하면 자, 이렇게 둬서 네, 요거는 백이 다 잡히게 되죠. 근데 여기 날일자로 뒀을 때 자, 백이 자, 이쪽으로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젖힌 다음에 자, 여기 이쪽으로 오는 거는 자, 여기를 막아서 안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자, 이쪽을 젖혀야 되거든요. 자, 젖혔을 때 자, 백이 이쪽으로 호구 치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자, 뭐 이어만 준다면 여기를 찝어가지고 요거는 안 되거든요. 요거는 백에 다 잡히는데 자, 있는 게 아니라 호구를 쳐서 자, 흑이 이쪽으로 와도 자, 이쪽을 준 다음에 둬서 자, 흑이 여기 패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는데 자, 요 문제는 패가 아니라 전부 다 백을 깔끔하게 잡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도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일단은 자, 그렇다면 여기 한 칸 뛰는 수가 있거든요. 자, 한 칸 뛰는 수는 자, 그냥 이쪽을 둬서 백이 나를 자로 와도 막아서 들어올 수가 없죠. 마찬가지로 이것도 정답이 아니겠고요. 자, 이렇게 두는 수도 있는데 이것도 자, 이어만 준다면 젖혀 이어서 이것도 백에 다 잡히는데 마찬가지로 젖힌 다음에 자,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. 자, 여기를 뒀을 때 자, 여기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그럼 여기를 찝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요게 100 다 자, 이렇게 두면은 100에 다 잡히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자, 여기에서 백이 이쪽으로 패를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나중에 뭐 백이 패를 이겼다라고 가정할 때 끊는 수가 있죠. 그래서 만약에 흑이 이쪽을 이으면은 자, 여기가 한 집이 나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백이 패로 사는 버티는 게 있어요. 패로 버텨서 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자, 정답이 아니고요. 자, 젖히는 수를 지금 아직 안 뒀는데 젖히는 수를 이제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. 가장 좀 생각하기 쉬운 수인데 여기를 이었을 때 흑이 이쪽을 이으면 자, 이쪽을 둬서 자, 요거는 백이 다 사는데 자, 정답은 일단 젖히는 겁니다. 정답을 공개합니다. 자, 젖혀서 여기 백이 무조건 이어야 되거든요. 자, 이었을 때 요것만 교환을 해놓고 이쪽 날일자로 날아가는 겁니다. 이어만 주면 여기 이어서 안 되는데 자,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끊어먹는 수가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여기 이제 젖혀서 뭐, 자, 요거는 또 안 되는, 자, 폐 아니냐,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조금 다르게 두면은 또 이제 네, 패도 안 나고 잡을 수가 있는데요. 자, 뒀을 때 여기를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여기 뻗는 수가 있어요. 자, 뻗으면 어떻게 되냐? 자, 백이 여기를 그냥 잡으면은 자, 요게 선수가 되죠. 자, 이렇게 돼서 요거는 백이 깔끔하게 다 잡히는 모습이죠. 그래서 이제 백도 자, 뭐 이런 식으로 두는 수가 있는데요. 흑이 이쪽을 둡니다. 자, 여기를 잡으면은 마찬가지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백이 자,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이쪽을 이으면은 여기가 또 두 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백에 다 잡힙니다. 자, 그래서 백도 네, 호락호락 잡혀줄 수는 없으니까 끝까지 버티는 수가 있는데요. 여기를 끊는 겁니다. 여기를 끊으면은 자, 흑이 여기 잡았어요. 잡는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흑이 백이 이으면은 아까는 여기를 둘 수가 있었는데 요걸 교환을 했기 때문에 자, 어떻게 되나요? 여기 흑 석점이 지금 떨어졌어요. 양자충이에요. 자, 여기를 따면은 여기 석점이 네, 떨어지기 때문에 요건 완전 실패죠. 자, 여기에서 그래서 이걸 잡는 게 아니라 자, 이쪽을 찢는 수가 있습니다. 여기 한 집을 옥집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면 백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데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잡는 거는 여기를 잡아서 역시 백이 깔끔하게 잡히는 형태고요. 자, 여기에서 백이 둘 수 있는 수가 없죠. 자, 막아도 이 두 점은 이미 잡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, 좀 약간 얽히고 설켰는데, 자, 여기 이 시점에 백이 둘 수 있는 수가 없습니다. 들어올 수도 없고, 잡자니 여기를 잡아서 그냥 네, 뭐 이런 데 둬도 백이 어쨌든 뭔가를 하려면 이쪽을 줘야 되는데 뭐 자충도 아니고 백이 네, 깔끔하게 잡히는 모습이죠. 자, 처음부터 다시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하나 교환을 해놓고 이쪽으로 날일자로 둔 다음에 끊었을 때 여기 는다. 네. 백이 그냥 잡으면 네, 이거 하나 교환을 해놓고 이거는 백이 다 잡히기 때문에 백이 이쪽으로 버텼을 때 자, 흑이 이쪽을 두고요. 그냥 백이 두면은 역시 안 되고요. 그래서 백이 최강수로 이제 버티는 수는 여기 끊는 건데 잡아만 준다면 이쪽을 이어가지고 이 흑 석점을 잡아서 백이 사는 형태인데, 자, 여기를 그냥 흑이 잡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육집을 만들어서 자, 백이 더 이상 둘 수 없는 형태를 만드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자, 젖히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했죠. 자, 그냥 날일자로 뒀으면 아까 살펴본 바와 같이 자, 호구로 버티는 게 있습니다. 네, 여기 수순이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호구로 버티는 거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패가 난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나를 젖혀놓고 간 다음에 자, 끊었을 때 패도 안 나게끔 자, 늘려서 죽이는 그런 활용을 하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. 자, 이쪽 끊었지만 이걸 집어서 백이 전부 다 잡히는 그런 형태를 네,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